한 대. 필.
모르죠?
나이스. 뭐야, 쟤 일 번이었다.
어?
하나 더 있어, 드라구. 드라구 하나 더 있어, 왼쪽에.
야, 여기 집 지붕 위에 있다.
난 아직도 많다.
지붕 위. 여기 지붕 위, 지붕 위.
뭐야, 링스. 그건 네가 처리해야 되는 애야. 아, 죽었다, 걔.
아이, 쟤도 죽었는데?
저기 일평집으로 옮겼어요, 일평집으로.
어, 봤어, 봤어. 어, 내 앞에 왔네.
쟤 와야 된다. 수류탄 조심. 날라와요.
어, 봤어, 봤어. 맞춰서 한 대.
저희가 유리의 위치. 왼쪽에 아직 있다. 제가 던질 거의 다 썼는데. 연막 조심, 형님 쪽에 있는 것 같아요. 핑크 연막이 하나.
오케이, 핑크 연막.
맞았는데? 기절. 오른쪽 라스트. 아! 살리는 중, 살리는 중. 아, 살렸다. 아. 못 살렸다, 못 살렸다, 못 살렸다, 못 살렸다.
이걸 저격총으로?
나이스. 끝.
<laughs> 이걸 끝까지 저격총으로 한다고?
이게 피일이었는데, 아, 아깝게 저거.
나 저격밖에 없어. 에미사랑 링스. <laughs>
실화아니야?
아, 나무 쪽에 아직도 있다. 여기, 여기. 어, 여기 딱 쏜다.
야, 오른쪽 나무에도 하나. 여기.
뭐 다 있어.
주황핑. 근데 쟤네 다 와야 되는 애들이야.
초, 초록핑에 두 명 있어. 내가 봤어. 오씨.
주황빛 터뜨렸다. 이 번 하나 기절. 그거 초록핑만 보면 돼요.
초록ping 두 명 아직 저기 있어.
나 말.
파란 핑 딸피야.
격양이 조금, 어, 오케이, 확인.
아, 힐했네, 쟤. 아, 연막 속에 있어. 아니다, 나무, 나무 뒤에 있다, 나무 뒤에. 아직.
초록ping 둘 아직 있어. 멀 멀어 멀어.
형님의 초록핑 봐줘야 돼요. 형님의 초록핑 봐줘야 돼.
어, 보고 있어. 세 명 있어. 초록ping 세 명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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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초록핑만 보면 돼.
초록ping 세 명.
초록핑만 보면 돼. 초록핑만 보면 돼.
아, 초록ping. 파란 핑 없앴어.
쟤네 차 타고 온다. 차 타고 온다.
어, 없앴어, 없앴어.
야, 쟤네 비알디엠이야. 비알디엠.
오케이, 오케이.
야, 내렸다 내렸다. Nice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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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오케이, 캐리. 판처 들길 잘했다.
Nice nice.
아니, 선생, 선생님, 판초 두 자는 못 이기죠.
야, 두 명, 두 명.
예.
하나 더 있었어.
아, 알았어. 뭐야, 뒤에서. 어, 어, 뭐야, 너구나. 보급 먹었었어요.
어, 보급 먹고 가려고 했는데 뭐 아무도 없길래 그냥 거기서 파밍해야지 했는데 죽었어.
누가 자꾸 나 쏘냐?
그,
뭔 놈이야?
판초로 자기 팀원 한 명 기절시켰어. 자꾸 엠사 팀전사 사운드 나네. 맞네, 저기네. 노란 핑 쪽에 사운드. 우측 별로 텐데, 몰라.
어, 피구공이잖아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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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.
어?
뭐하냐, 얘.
어, 일 번 하나 남았네. 왼쪽 능선이. 여기.
아, 거기 있어. 간다.
어, 간다고.
좁힌다. 아니, 가만히 있어. 넌 가만히 있어. 자리 지켜.
아니야, 나 자기장 바깥이야. 너무 불리해. 바위까지 땡길 거야. 쟤네 와야 돼, 어차피 쟤. 저 있다. 맞네. 오,
핑은 좀 제대로.
오! 더 있냐? 아, 더 있었네? 아, 술탄을 네 개나 들고 있냐? 노란 핑에 정확히.
응, 알아.
쟤 와야 돼. 붙는다, 붙는다, 여기. 아, 술탄 네 개나 들고 있네. 보급 쪽으로 갔다. 아, 나 술탄 네 개 있는데. 정확히 있다. 붙는다? 끝.
어딜 이 녀석아 피구공한테.
어? 술탄을 뭐 내가 네 개.
나이스 나이스.
설마? 설마? 어? 진짜? 와, 세 명 킬?
<laughs>
자, 좋았다. 와, 나이스.
아, 나이스.
이야, 이거를?
내가 복수해줬어.
씨포가 있었네.
쟤네 다 죽은 건가? 기절이 아니고?
그럴걸요, 아마? 세 명 다 같이 붙어 있었으니까.
<laughs>